오케이. 딸일? 딸일. 보일러 꺼져 있는데.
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
토큰 좋아요. 그러니까 reroll할 돈으로 적은 reroll로 좋은 게 뜨면 버프를 깔끔하게 주는데 그게 안 될 때가 좀 있거든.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아, 왜 삼 턴 에이에프케이요? 왜? 왜 나만 왜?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왜 나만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뭔가 첨보가 있을 수도 있을 것이야. 이걸로 바뀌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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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마지막에 좋았어요. 마지막에 엿다 방 쓰면 소리 지를 뻔했어요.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아, <clears throat> 뭐야. 황금인데? 근데 다릴이 황금 만드는 거 좋나? 난 아닌 것 같아. 삼 코스트 황금으로 뭐 대단한. 그니까 봐봐. 이거 두 개, 그니까 개체수가 하나 딸려. 근데 살려요.
우리가 널 막겠다.
이대로 계속 가시죠.
늑대 아니면 코발트였는데 모르겠다. 코발트는 언제나 옳다고요? 그렇긴 해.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근데 봐봐요. 악마가 두 번 뿅뿅 쏘잖아? 뿅뿅 쏘면 육 딜이다. 그럼 이 친구 삼삼이 아니죠. 구삼이죠. 근데 구삼인데 일방적으로 때리니까 그거보다 좀 더 좋을 것이다. 아, 융합체? 아, 그러네. 나 좀 생각 없이 게임한다. 아, 진짜. 근데 이게 지금 세가지고 괜찮아. 오케이. 근데 이 상점 짱구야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융합체 키우려면. 별론데?
이대로 계속 가시죠.
별로고요. 아, 이걸 야옹이를 때리네. 여기서 독성 지느러미, 디, 지느, 지느, 지느러미 멀록 나왔으면 되죠.
소질이 있으시군요.
토큰. 돌려요. 보승꼬 정도로 키우기 아쉬운데 한 번 더 돌릴 수 있거든? 아하, 이런. 임두를 존내 키워볼까? 나쁘지 않은 발상인데? 카드가도 있어. 각이다. 일단은 이걸로 이거 내지 맙시다. 야, 진짜 각인데? 이거 세 개 따다닥 사고 얘네 세 개 팔고요.
이대로 계속 가시죠.
이거 이거 두 개 팔고 카드가 내고 따다닥 하고. 아, 여기도 여기도 영웅공사네. 실력 보여줘, 실력. 아, 이걸 저격당해? 아쉽네. 임두 야무지게 한번 키워봅시다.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임두 빼고 다 사면 될 거 아니야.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쇽, 쇽.
우린 하나가 되어야 한다. 연합하라! 반란을 위해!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laughs> 즐겁다. 아, 무척 즐겁네요, 게임이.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제발 멀록 독성? 나올 리 없죠. 황카 못 뽑았잖아. 상점 삼 렙이잖아. 여기 공격력이 너무 센데? 지는 거 아니야? 와, 이김. 임두 도발이요? 안 주는 게 좋을, 좋을 것 같은데.
소질이 있으시군요.
볼바르. 볼바르도 사실 키울 수 있긴 해. 흠. 제로스 두 개 살까요, 우리? 너무, 너무 그건데? 이 필드 믿고 안 하는 것 너무 양아치인데? 너무 전장을 우습게 보는 거 아니에요? 너무 두어신이 우습게 보는 거 아니야? 아무리 우리 밑에 있다지만 무려 피라마드 상대로 육 대 영의 승리를 거둔 두억신인데 제로스 두 개를 산다, 사, 산다고 내가? 우습게 본다고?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아, 일단 독성 없어. 좋아, 이거 한 방에 따고 이득 교환. 나 무조건 이겼다. 아, 우습게 볼만하네요. 뭐지? 나는 지금 힘을 모으고 있는 중인데 나한테 져버린다고?
소질이 있으시군요.
흠. 토큰. 패치워크가 지금 체력 십사거든요? 상당히 레전드고. 흠. 왔다, 왔다. 왔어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하, 내 밴드.
끝없는 힘!
오케이. 혹시 모를 그 뭐냐, 미친 미친 휘둘러치기 생각해서 모둘 사가지고 엿다 합치려고. 와, 센데? 첨보 리필되면 지겠는데? 아, 리필됐다. 아, 이거 교환 너무 안 좋았는데? 인두가 때리면 안 되지, 그걸. 일단 졌네요. 근데 이거는 어, 좋아. 왼쪽 나이스. 구뎀 정도면 맞을만 하지. 아직 마, 맞을만 하지 않아요. 나 체력 낮은데? 십칠인데? 근데 높은 편이네, 생각보다. 애들 체력 왜 이래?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애들 체력 이상하다. 하나, 둘, 셋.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오래 안 쓸 친구들을 팔아요. 흠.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난 이빨이 아주 커다랗지. 가지는 무성하게.
흠. 꺼져.
날 전장으로 인도해라.
<laughs> 나도 몰라. 나도 몰라. 도성 없겠지? 아, 좋아. 아, 교환 이쁘다. <laughs> 네. 너무 좋은데?
소질이 있으시군요.
오, 말가니스. 근데 이건 그냥 살게요. 키우지 말고.
두 개 사는 게 낫거든, 웬만하면. 다릴각 생각하면.
나는 말가니스.
어, 근데
나는 불면이다.
돌려볼게요. 상점이 오렙인데 욕심 조금 내보자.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웃기네.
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다.
이거 다릴쇼로 공성 파괴자 키울만 하거든? 근데 하나를 버린다 친다면 영국에서 <laughs> 버려야 되나? 나 근데 나 완전 악마 쪽으로 가고 있는데? 이거 도발이 많으니까 이렇게 해봅시다. 공허방랑자 버릴까? 그래도 되겠다. 그러자. 말가니스랑 이거 버리가 좀 그러네. 아니면 굳이 악마 쪽에 그 포커스를 그러니까 약간 거쳐가는 단계라고 생각을 하면 뺄 수 있긴 해. 이 친구를 뺄 수 있긴 해. 아, 근데 이거 빼는 게 맞겠다. 이거 뺍시다. 고방랑자 빼는 게 맞네. 천보리필 역겨운데? 좋아. 만만치 않았어. 그러니까 융합체가 있어가지고 비성군이 각도 볼만한데 일단은 일단은 그러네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그러면 뭔가 아깝긴 한데 팝시다. 아, 근데 야, 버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이일팔구 살라고? 아, 그러네. <laughs> 야, 버프 너무 많이 들어갔어. 아쉬운데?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아씨. 시간이 없어가지고 좀 대충 했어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 나 괜히 이상한 생각하느라 황금 고민했어. 아, 오른쪽에 버프가 다 들어가길래 그냥 황카 만들까 이 생각했지 나.
소질이 있으시군요.
뭐 좋은 거 없나?
어둠이 일어난.
아, 아 임도 걸렸어요? 그런가? 살걸. 살만 했는데. 천보를 이걸로 버틸까? 배치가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거든요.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아, 좋아. 잘 때렸다. 잘 비비는데? 여, 였다 천보 들어간 건 좀 레전드. 근데 이긴 것 같아요. 야, 이거 쏠쏠해 진짜. 영웅곡에사 쏠쏠해. <laughs> 더 쏜다 이거. 말간, 말간일 수도 있어. 좋아. 빵야. 뺑. Oops.
임도 이번엔 사볼까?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근데 일일이 나오나 이이가 나오나 도지는 게 찐 아니에요? 사지 맙시다. 불매운동. 르란으로 키울 그건 늦었지. 황카각이나 볼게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황카각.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그러니까 상대가, 상대방이 어떤 그 큰 도발이 하나 있으니까 그걸 이걸로 세게 때리고 싶은데 천보를 그 전에 벗겨야겠죠? 이렇게 해볼까? 모르겠네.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근데 이렇게 딱 휘둘에 말가니스 쳐맞을 수 있긴 해요. 어우 뭐야, 쟤 뭐야. 날카로운데? 그 독성, 독성 천보 멀럭들이 많네요. 언제 만들었지? 역겨운데? 데미지 센 것만 잘 따네 아주. 상대 역겨워요. 굉장히 역겹고. 아 근데 잽이 있네. 어떡하지? 잽가드를 해야겠는데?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잽가드를요 이걸로 하면 돼요. 아 김무건님 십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김무건 시발년아 다음달도 구독해라 라고 해주세요.
아 잠시만요. 나 지금 바빠. 기다려봐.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아 모르겠어요. 일단 잽가드는 했거든. 이러면 도발이 아예 없네 지금. 좋아.
좋아, 이거 고개사 힘으로 이길 수 있어요. 상대 멀록 체력이 많이 없어가지고 공허군주가 있기 때문에. 좋아. 오케이. 이게 잘 싸우면 죽일 수도 있나? 잘 싸우면? 어? 오뎀, 삼뎀, 팔뎀. 아... 이게 악마다. 신조차 모독하는 멀록, 멀, 완성된 멀록조차 모독하는 악마덱의 위험. 이게 악마야. 아, 김무건님 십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김무건 씨발려나 다음 달도 구독해라 라고 해달라고요? 아, 감사합니다.